필리핀 현지에 가서 보면서 어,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천팔백 년 말에 이 조선 후기에 미국인 그 선교사 이 언더우드가 이 신촌에다가 연희 전문학교를 세워서 처음 이제 이 우리나라 개혁운동의 기본이 되는 교육 운동을 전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렇게 미개했던 우리나라 사람들의 의식과 정신을 깨우는 일에 이 전도와 함께 교회를 세우는 것과 함께 이 학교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천칠백 년 말 천주교가 새로운 그 학문과 성격, 학문 성격을 전개한 지 백 년 뒤에 천팔백팔십사 년부터 이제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미국의 알렌 선교사에 이어서 아펜셀러, 언더우드 이런 사람들이 제물포에 들어와서 이제 학교를 세우는데, 알렌 선교사가 최초의 그 서양병원인 제중병원, 현재 연세대 의과대학병원, 저 세브란스 병원을 세우게 되었고, 또 선교 활동과 함께 이 선교사들이 한국을 보았을 때 가장 가슴 아팠던 것이 배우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들은 복음 전파도 중요하지만 이, 이 조선 땅에 있는 사람들을 개화시키고 깨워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에 아펜셀러 선교사가 서울 중구 정동에 이 배재학당을 세운 것이 배재고등학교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언더우드 선교사가 정동에다가 경신학교, 어, 연희, 연희 전문대가 됐죠. 이것이 후에 이 연세대학교가 되었고, 그 다음에 스크랜드 선교사도 이 정동 자택에서 이제 여학생을 가르치기 시작하면서부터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교육기관이 생기게 되어졌는데, 이게 바로 이화학, 이화학당, 이화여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복음이 들어오면서 많은 선교사들이 학교와 병원을 세웠어요. 이게 장로교의 선교 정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나라의 주류가 장로교의 까닭이 무엇인가 하면 그 학교, 그 병원에서 배출된 인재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장로교 교인들이 많은 거예요. 근데 우리 성결교회는 어, 조선복음전도회라고 해서 무교동에서 조그마한 학고방에서 그냥 개인 전도로 평신도 선교만 하다 보니까 이 성결교단이 조금 열세인 그런 어, 처지에 되어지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천팔백구십사 년 열아홉 살이었던 어, 이승만 대통령께서 이 배재학당에 입학하면서부터 이제 미국에 가서 공부하고 이 세계적인 눈을 띄우게 되어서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었고, 또 천팔백구십오 년에 결성된 독립협회가 바로 여기 선교사들이 세운 학교에서 교육을 받고 그래서 독립신문을 만들어서 그 당시 계몽운동, 다음에 교육운동, 물산장려운동, 삼일운동에 이르기까지 이 기독교와 조선민중 계몽과 이 독립운동에 아주 많은 영향력을 미쳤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이 선교사들이 설립한 학교에서 새로운 문물을 접한 그 당시 지식인들을 중심으로 이 나라의 개화운동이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특별히 이 배재학당에서 한글 문법 연구를 시작한 주시경 선생은 언더우드 선교사 후원 아래 한영 영한사전, 한글 문법사 같은 것을 만들어서 한글 보급에도 앞장설 수가 있었고, 민족 지도자 삼십삼 인 중에 남강훈, 이승훈 장로 같은 사람들도 이 민족 운동의 산실로 꼽히는 오산학교를 세우면서 신앙과 교육과 산업에 새로운 비전을 심어주었고, 또 조만식, 함석헌, 이광수 이런 당대 독립운동을 이끌었던 이런 지식인들도 다 오산학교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또 도산 안창호 선생이 세운 대성학교를 비롯해서 양정고등학교, 보성, 휘문, 중동 전부 다 이 기독교 선교사들이 이 땅에 와서 이, 이 학교를 세우고 선교를 한 것입니다. 천구백십 년 초에 기독교 계열 학교가 우리나라에 칠백구십육 개가 세워지기도 했습니다. 또 이 서울뿐만이 아니라 이 미국 여자 선교사인 미스 골드는 이 전주에 와서 전주 기전여고 아시죠? 거기에서 이제 학교를 세우게 되었고, 또 거기서 수학한 임영신 박사가 세운 학교가 중앙대학교고, 민중병원 설립자인 유창식 박사가 세운 학교가 건국대학입니다. 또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던 조원식 박사가 세운 학교가 경희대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굵직굵직한 대학은 전부 다 선교사들이 다 세운 그런 학교입니다. 특별히 미국 남장로교의 적힌 선교사가 일곱, 칠 일의 선발대라고 하는 이런 선교사들이 조선에 들어와서 어디로 갔느냐? 이 전라도 지역에 이 호남 곡창지대에 들어가서 거기서 선교 활동을 하면서 그 당시 철저하게 소외되었던 기생과 백정 이런 사람, 이 천민 계급의 사람들을 차별 없이 대하면서 복음을 전해서 거기서 이제 이, 이 미국 남장로교회를 통해서 이제 이 전주 예수병원이 세워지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경상도로 내려와서 여러분 잘 부르는 동무생각이라는 가곡이 있죠. 어? 청라언덕 위에 나오는 그 동무생각에 보면 청라언덕 위에 백합필적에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이 청라언덕이 어디냐? 대구 계산동 성당과 함께 맞은편에 서 있는 대구 제일교회, 제일교회가 있습니다. 그 당시 여기 구한말에는 거지와 부랑자와 이런 시신들의 무덤으로 가득 차서 거기 갖다 똥산이라 똥산. 그런데 거기에 대구 경북 지역의 최초의 교회인 대구 제일교회가 세워졌는데, 그 당시 선교사가 살던 그 집에 세워져서 거기서 계성학교, 시명학교, 동산병원, 이 계성학교가 지금 계명대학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 선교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학교와 병원이 세워지면서부터 우리나라 근대화를 앞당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필리핀에 가서 보고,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어요. 참 내가 너무 사치하게 살았구나. 아까 그 어, 여러분 들어오실 때 그 받으신 거 보고 뭐 이렇게 큰 부담은 가지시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 안.
여러분들 지금 나눠주세요. 그 기도하시면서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여러분이 힘 닫고 할 수 있으면 여러분이 하시면 여러분에게 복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최초로 우리나라에 온 선교사들이 한 일이 무엇이냐? 전부 다 자기의 자비량을 털어서 이 나라의 중흥과 근대화를 위해서 저들이 이 나라의 복음을 심은 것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기까지 오늘 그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위하여 희생했고 기도했고 헌신했기에 여러분들이 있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에 보면 안드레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안드레가 누굽니까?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베드로를 예수님께 소개한 사람이에요. 그 안드레 한 사람 때문에 베드로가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 천국의 수문장이 되는 그런 위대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내가 있기까지 그 누군가의 수고와 희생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이 세상 선상천하 유아독존은 없는 거예요. 먼저 여러분의 부모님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어서 오늘 우리가 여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내가 이만큼 배우고 내가 이만큼 잘할 수 있도록 나를 가르쳐준 선생님이 계실 것이고, 또 내가 이만한 믿음의 자리에 오를 수 있도록 나를 위해서 말씀을 전해주시고 기도해 주신 목사님이 계실 거고, 또 그 이전에 여러분들로 하여금 주께로 나와서 하나님을 알게 한 구원을 소개하고 전도해 준 그 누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수고 없이 우리가 어찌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 역사도 보세요. 그 조용기 목사님, <clears throat> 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가난해서 <clears throat> 폐결핵에, 폐결핵에 걸렸는데 그 동네 교회 다니는 누님이 이 조용기 목사님 늘 가까이에서 늘 예뻐해 주었어요. 와서 늘 예수 믿으라고. 예수 믿어야 네가 병을 고칠 수 있다고. 그때마다 조용기 목사님은 냉정하게 거절했다는 거예요. 그 어린 시절에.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예수 믿는다고 어떻게 폐결핵이 낫느냐고. 응? 믿을 수 없다고. 그러나 <clears throat> 그 누님의 끈질긴, 끈질긴 기도와 전도와 사랑으로 그 누나가 준 성경책을 읽으면서 이 조용기 목사님 마음속에 믿음이 생겨나면서 교회를 출석하게 되었고, 그렇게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의 능력으로 그 폐결핵을 고침을 받고 오늘의 위대한 믿음의 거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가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의 희생이 있어야 아내의 얼굴이 밝아질 수 있고, 아내의 수고와 헌신이 있어야 그 남편의 얼굴이 밝아질 수가 있는 거예요. 위대한 인물 배후에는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위대한 인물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를 주께로 인도하는 일 또한 이것이야말로 위대하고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내가 하지 못하지만 그로 하여금 할 수 있도록 내가 소개하고 전할 수 있는 것은 우리 모두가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에 보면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무엘을 보게 되면 그 어머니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그를 위해 평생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서 마지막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이스라엘이 평안했다. 그 어머니가 그 아들을 위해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 얼마나 시험과 환난과 고난이 많습니까? 왜 사람들이 점집을 찾아갑니까? 왜 부적을 가지고 다닙니까? 원치 아니하는 우환과 질고와 뜻하지 않은 불의의 사고로부터 보호받고 싶은 본능에 하찮은 점쟁이, 하찮은 부적을 가지고 다니잖아요. 우리는 보세요. 낮에 해가 밤에 달이 해치 못하고 상치 못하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얼마나 큰 은혜고 큰 축복입니까? 이런 축복의 자리로 많은 사람들이 나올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선한 영향력을, 거룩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내가 수고하고 내가 땀을 흘려서 상대방이 행복할 수 있고 그가 복될 수 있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것입니까? 오늘 이 조선이라고 하는 이 대한민국 땅에 그런 선교사들이 들어오지 않았다면 이 필리핀을 보세요. 얼마나 잘 살았습니까? 육이오 때 우리나라에 군대를 파병한 나라입니다. 산속에 아주 대저택들이 있어요. 다 비어서 그 집을 보통 잘 지은 집이 아닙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다고 해서 그냥 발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인간은 끊임없는 자기 노력과 희생과 땀과 눈물과 헌신과 수고 없이는 진보할 수 없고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게으름, 우리의 나태함, 우리의 안일함이 문제인 거예요. 보세요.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 될 수 있었던 것은 사도 바울 곁에 바나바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나바의 별명이 성령을 닮은 사람이라고 한 뜻입니다. 그가 있었기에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어요. 오늘 안드레가 베드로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했는데 이 안드레가 없었으면 어떻게 이 베드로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겠습니까? 저는 필리핀을 다녀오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아까 그 세 아이뿐만이 아니라 한 달에 삼만 원이면 아이들이 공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돈 삼만 원이 없어서 학교를 못 가는 거예요. 그 전명근 선교사님이 거기에 가서 이 국제학교를 세운 거예요. 일로 일로는 조금 잘 사는 동네. 그리고 샌프란 아, 그 국제학교도 어, 일로 일보, 일로보다 조금 그래도 어, 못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그런 동네 아이들. 근데 교육기관이 그건 변변치 않아. 여기 있는 선생님들은 전부 다 사범대학을 나온 사람들.
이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 선교사인 내에는 거기 헌신하면서 남천성결교회하고 예동교회 장로님이 그 땅을 그 샌프란 아, 국제학교 땅 천오백 평을 샀어요. 일로 일로 학교는 남천교회에서 장로님들 권사님 땅을 사고 교회를 지었어요. 이렇게 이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필리핀에 그나마 이런 학교가 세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가만히 생각해 생각해 보면 참 내가 너무 안일하게 살았다. 내가 너무 사치스럽게 살았다. 현지에 가보면서 너무너무 참 많이 회개하고 많이 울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쓰라고 준 돈 전부 다 헌금했어요. 비행기 값 빼놓고 그 왕복 일 인당 백만 원씩인데 그거 외에는 뭐 돈 들어간 게 없어요. 저도 쓸 게 많습니다. 왜 안 좋아하세요? 여러분들 이름으로 여러분들 자녀들이 복을 받고 여러분의 기업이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내가 오늘 안드레가 되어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작은 수고지만 이 작은 수고를 통해서 여러분이 복되어질 수 있고 그 선교지가 복되어질 수 있다면 그렇게 쓰임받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 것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공짜로 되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까 그 세 아이 제가 맡을 거예요. 우리 아이들 보러 일 년만 하라 그랬습니다. 돈 삼만 원, 여러분 점심 한 끼 안 먹으면 돼요. 얼마든지 도울 수 있어요. 아침에 우리 배 목사님은 우리 교인들 부담스러워한다고 목사님 이거 안 하시면 어떻게 하겠냐고. 괜찮다고. 이거 당장 해야 되는 거 아니라고. 가서 보니까 교회 하나 세우는데 삼천만 원을 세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평생에 내가 하나님의 교회 세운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다윗은 무수한 재물을 많이 모아놓고도 너는 전장에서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이라 하나님께서 교회 건축하는 걸 허락지 않았어요. 그 아들 솔로몬 때 가서 아버지가 모은 그 은금보화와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리며 받은 그 복으로 솔로몬 성전을 짓지 않습니까? 또 그 선교지에 가서 보니까 선풍기가 다 썩었어. 그 선풍기 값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얼마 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테레비가 큰 게 필요하다는데 그 필리핀에서 백이십만 원이면 칠십이 인치짜리를 살 수 있대요. 또 드럼 세트가 백이십만 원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선교사님 내가 한다는 보장은 없지만 내가 가서 우리 성도들에게 광고해서 누구든지 성령의 감동해서 기도하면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도록 해보겠다고 제가 그리고 왔어요. 여러분 부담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수고 때문에 한 아이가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돈 삼만 원이면.
얼마나 값지고 영광스럽습니까? 돈 어디다 쓰시렵니까, 여러분? 그저 나 하나 먹고 그저 나 하나 잘 살고 그 인생은 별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천국을 믿고 지옥을 믿는다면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할 수만 있다면 이 안드레처럼 안드레 한 사람을 인하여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주 앞으로 인도될 수 있도록 내 수고와 눈물과 땀과 정성을 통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그 모퉁이에 조그마한 것 하나 쓰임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기회가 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주신 말씀, 안드레로, 안드레로 인하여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베드로가 만들어졌던 것처럼 저는 기도하기를 여러분의 눈물 흘린 기도 까닭에 여러분의 자녀손들이 복되고 여러분의 사랑과 헌신과 수고 까닭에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기업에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길고도 짧